계속해서 이어지게 하는 데 있어서 문자와 언어가 필수적이라고 한다면 고대 이집트 문명은 에스메트 아콤의 낙서가 쓰여진 서기 394년 완전히 최후를 맞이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물론 그 이전에 기원전 30년에 이집트가 로마 제국의 영토로 편입되기는 하지만 그 이후에도 이집트에서는 이 고대 이집트의 문화는 계속 유지가 되었었어요. 그러다가 서기 394년에 최후를 맞이하게 된 것이죠. 자, 이미 그 이전 동안 4,000년이 넘는 엄청나게 긴 시간 동안 성공적으로 존속이 되어 왔었던 이 굉장한 문명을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만든 것은 무엇이었을까요? 자, 조금 전에 보셨던 연표에서 이미 파악하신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고대 이집트 문명을 역사에서 퇴장시킨 것은 바로 기독교였습니다. 자, 앞서서도